새벽에 파리생제르맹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파리생제르맹이 생테티엔을 상대로 경기를 했고, 뭐 사실 자국 내 경기면 파리생제르맹 경기 결과는 눈 감고 찍어도 승리.
네.
가끔 비깁니다. 지진 않고요.
그렇죠. 네.
경기를 못해도 이겨요. 네, 그런
그래도 리그에서는 역시 챔피언스리그 사실 잘 못하고 있어서 PSG가 좀 예전 같지 않다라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리그에서는 여전히 꽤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력은 예전 같지 않은 게 맞는 경기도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요점은 뭐냐? 경기력이 좋든 안 좋든 아무튼 이긴다는 거죠.
네, 리그에서 무패입니다 지금.
네.
네, 무패를 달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번 경기 2대1로 생테티엔의 승리를 거뒀고요. 이강인 선수가 도움을 올렸습니다. 이 경기 어떤 활약했는지 한번 얘기해보죠.
네. 일단 이강인 선수의 그 역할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윙어로 많이 출전하잖아요.
네.
당장 이전에 있었던 트로페 데 샹피옹에서도 오른쪽 윙어로 나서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여줬고, 그런데 이날 경기에서는 미드필더로 출전을 했습니다.
아, 엔리케 또 바꿨어?
네, 4-3 <laughs> 변덕이라 하기에는 예전에 한번 썼던 적도 있기 때문에.
또 변덕이야? 원래 자리에 가깝긴 하죠.
그렇죠.
네.
예, 우리가 이강인 몇 잘로 써봐라, 몇 잘로 써봐라 암만 얘기해도 항상 제로톱 넣고 오른쪽 윙어로 쓰고 이러다가 요번에는 정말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강인의 잘하는 그 역할, 네, 그 역할을 줘서 역시나 이강인 경기에서 잘했습니다. 일단 4-3-3 전형에 바르콜라, 하무스, 뎀벨레로 좀 구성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아, 하무스가 선발로 들어왔구나.
이 라인업이 사실상 그 가장 좀 정석적인 그런 쓰리톱, 선수 역할만 봤을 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하무스 선발이, 예, 그 부상 복귀한 이후 처음이죠.
네, 많이 없어요. 보통은
아, 완전 처음은 아닌데 12월 초에 조금 한 뒤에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네.
그렇죠.
네.
보통 이제 후반전에 들어와서 약간 뚝배기용, 이런 식으로 들어왔던 것 같은데 이번 경기는 선발로 출전을 했습니다. 양쪽에는 바르콜라, 뎀벨레가 출전했고요. 그래서 미드필더 진에 조금 약간 변화를 줬다는 게 포인트인데 마율루, 루이스, 이강인 조합이었습니다.
완전 바꿨네요.
네, 완전 바꾼 겁니다. 예.
자이르 에메리도 벤치에 있었고 비티냐도 벤치에 있었는데.
일단 마율루 같은, 그렇죠. 일단 마율루 같은 경우는 트로피 샹피옹에서 후반전에 나와서 거의 도움에 가까운 기점 역할을 하는 그런 활약을 보여서 약간 그런 영향으로 좀 선발 기회를 줬나 싶기도 하고, 또 끝나고 엔리케 감독이 칭찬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선발로 들어왔고, 일단 루이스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섰고 이강인 선수는 오른쪽에 뎀벨레 바로 아래쪽에서 위치를 했습니다. 굉장히 보통은 PSG가 주전 라인업이라 하면 비티냐, 에메리, 네베스 혹은 비티냐, 루이스, 에메리 이런 식으로 많이 구성을 하는데 이번에는 아예 좀 중원 라인을 좀 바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보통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에 뛸 때는 루이스 옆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강인 선수가 이번 시즌 4라운드 브레스트전에서 요 역할을 똑같이 맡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좀 꽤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도 루이스 옆에 있었는데 이번에도 루이스 옆에 오른쪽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약간 이강인 엔리케 감독이 생각하는 그 조합이 아닌가 싶어요. 루이스, 이강인 뭐 이런 식으로. 네. 결과적으로 이강인의 미드필더 기용은 굉장히 훌륭한 판단이었습니다. 도움도 올렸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팀 공격 전체의 그 윤활유 역할을 담당을 잘 했고요. 또 날카로운 킥, 공격에서 또 세트피스 이런 부분에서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요즘 PSG 세트피스를 다 이강인 선수가 도맡아 차는데 진짜 위협적인 상황들이 많아요. 골만 안 들어갔다 뿐이지 뭐 여러 가지 좀 패턴을 활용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런 게 다 이강인의 존재 덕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했군요, 이번 경기에서.
네, 이번 경기 도움을 했는데 전반 13분에 이번에는 약간 뎀벨레가 많이 도와줬어요. 이강인이 중앙에서 오른쪽 터치라인 부근에 붙어있던 뎀벨레한테 패스를 했고 뎀벨레가 잘하는 드리블 굉장히 자신감 있게 왼발로 치고 들어가서 왼발로 또 마무리를 했는데 뎀벨레를 이야기할 때 우리 주사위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날은 약간 그래도 주사위가 한 4 정도 나오지 않았나.
사벨레.
네. 그 이후에는 또 많이 득점 기회를 날려먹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이때 선제골 들어간 이 장면이 굉장히 좋았고 이강인 선수의 도움으로 또 3호 도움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또 이강인 선수 활약상을 쭉 계속 살펴보면 전반 17분에 루이스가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 뒤로 내준 공을 슈팅 각도를 만든 다음에 굉장히 날카로운 왼발 슈팅을 때렸는데 이게 상대 골키퍼 라르소네르 골키퍼한테 좀 막혔어요. 지난 트로피 대상평에서도 굉장히 좀 멋진 슛을 때렸는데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도 슈퍼 세이브에 막히면서 좀 득점은 하지 못했고요. 전반 32분에는 뎀벨레가 내준 패스를 페널티 아크 부근에서 왼발 슈팅을 연결했는데 이번에는 크로스바 위로 살짝 떴습니다. 네, 그리고 전반 14분 또 이강인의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갔지만 상대의 수비수 맞고 또 골대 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하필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면서 이번에도 좀 도움이 되진 않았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보통 PSG 경기 뛸 때 보면 전 후반 위치가 다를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날도 똑같았는데 후반전에는 26분에 마율루 대신 비티냐가 들어가고 후반 34분에는 바르콜라 대신에 에메리가 들어가면서 중원에 좀 변화가 있었고 이강인 선수도 오른쪽 윙어로 올라가서 전방 압박을 좀 이어가는 등 계속 활약을 하면서 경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약간 엔리케 감독 FM 하듯이 FM 할 때도 막 경기 일시정지 해놓고 막 바꾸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자 일로 가고 절로 가고 막 재밌으신 게 아닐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전반적으로 어쨌든 공격에서 좀 아쉬웠던 뭐 하무스나 바르콜라 뭐 이런 선수들을 다 바꿨기 때문에 뭐 굉장히 뭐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이 또 들고요.
네.
뎀벨레는 또 앞에서 페널티킥으로 골을 추가하면서 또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계속 남겨두고 한 골을 더 노리게 해줬습니다.
자, 이강인 선수의 스탯은 어땠습니까?
이강인 선수 스탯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단은 어시스트 올렸고요. 그리고 기회 창출이 무려 7회입니다.
오,
<laughs> 7회로 경기 최다 기회 창출인데 사실 기회 창출 7회가 뭐 매 경기에서 사실 7회까지 하는 선수가 거의 많이 없거든요.
드물죠.
이거는 진짜 많이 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키패스라는 건데 이강인 다음인 선수가 두 팀 통틀어서 이제 3회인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3회 선수 2명 있고 이강인이 무려 7회.
네. 루이스와 멘데스. 네.
이제 본인 자기 팀이 슛을 25번이나 했기 때문에 키패스가 7회일 수 있는 점도 있지만 달리 말하면 25개 중에 7회면 3분의 1, 4분의 1, 3.5분의 1 정도 되거든요.
네.
예, 진짜 많은 공격에서의 비중을 이강인이 차지했다 볼 수 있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드리블 성공률 50%. 예전에보다 드리블이 많이 줄긴 했는데 그 대신 롱패스가 굉장히 뭐 예전보다 훨씬 빈도도 많아졌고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네, 7게임들 100%입니다.
7개 했는데 100%?
이거는 요즘 킥 컨디션이 정말 좋다고 느껴지는 게 진짜 그 동료들 발 바로 앞으로 떨궈주더라고요.
와우.
네. 바르콜라한테도 뿌려주는 그런 뭐 전환 패스 이런 거를 봤을 때 진짜 요즘 구질이 굉장히 좋고 킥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세트피스도 그래서 더 믿고 맡기는 것 같고, 네. 또 공을 한 번도 뺏기지 않았어요.
오.
그 미드필더 위치에서 턴오버가 아예 없다는 이야기죠. 네. 그리고 나머지 피파울은 3회, 리커버리 5회 등 굉장히 수비적으로도 좋은 활약을 펼쳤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풋모 평점 봤을 때 8.7점으로 멀티골을 득점한 뎀벨레 9점에 이어서 2위로 가장 높았습니다.
후스코어드도 여긴 이강인이 1등이에요. 후스코어드는 8.1이고 뎀벨레는 8.0으로 이강인이 1등입니다.
두 골 넣은 선수보다 이강인 선수한테 더 많은 평점을 매겼네요.
그렇네요.
일단 스탯 자체가 워낙 압도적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날 그 AI 평점만, 이 스탯으로 본 평점만 이런 게 아니고 레키프, 원래 이강인 선수한테 그렇게 좋은 평점을 매기진 않던 현재 매체 레키프도 좀 후한 점수를 줬는데요. 팀 내 중간 정도 점수긴 하지만 6점을 부여를 했습니다.
레키프가 좀 원래 짜기 때문에 네.
네. 뭐 비판할 때도 막 확실히 하는 그런 매체잖아요.
네.
좀 코멘트를 읽어보니까 미드필더가 사실 이강인에게 최적의 포지션이면 어떨까? 약간의 좀 제안을 하는 그런 멘트를 했습니다.
사실 이 선수는 그동안 윙어로 쓴 게 약간 낭비고 원래 미들 아닐까? 약간 이런 느낌이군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만큼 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계속 읽어보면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맡은 이강인은 정확하게 팀을 조율하고 가속화시킨다. 팀 템포의 변화를 가져오고 공이 없을 때는 흠잡을 데 없는 역압박을 했다. 두 차례 슈팅도 하이라이트에 들어갈 만큼 좋았다라고 굉장히 호평을 매겼습니다. 네.
저는
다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볼 컨트롤과 뭐 시야, 경기 운영 이런 거는 원래 가지고 있었던 건데 counter pressing이 흠이 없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드리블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 얘기를 들었는데 확실히 그 드리블 줄이면서 패스 타이밍, 롱 패스나 이런 게 굉장히 좀 좋아진 것 같고, 네, 그런 것들이 이번 경기 때 팀의 그런 역습 상황이나 이럴 때 굉장히 빛을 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과 저 counter pressing을 합쳐서 팀 플레이가 좀 더 간결해지고 팀 플레이 비중이 늘어났다.
네, 확실히 성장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빛나는 경기에서도 비효율적일 때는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뭐랄까 약간 비효율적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팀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어떤 천재성을 가진 선수들이 오히려 또 매력적이라서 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비효율이 더 사랑스러울 때도 있어요.
네, 보는 맛이 좀 더 있고,
오히려 좀 볼호그라고 그러죠. 볼호그가 결국에 승리로 이끌 때 되게 짜릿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더 뛰어넘어서 더 높은 데로 가려면 볼호그가 아닌 선수가 되는 게 베스트죠, 당연히. 근데 이강인 선수가 그 사이에서 굉장히 좋은 균형점을 찾는다면 뭐 지금도 잘하는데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거죠.
네. 네, 만약 미드필더로 이런 식으로 좀 최종 진화 단계를 보면 한 모드리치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좀 하면 될까요? 네.
네, 뭐 우리가 다비드 실바 얘기 많이 했는데 왼발잡이라서 모드리치, 다비드 실바, 뭐 요즘에는 뭐 윙어를 많이 겸하니까 베실바 이런 류의 선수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다 공통점은 공을 다루는 재간이 엄청 뛰어나지만 드리블을 안 할 땐 안 하고 압박을 열심히 하고 수비 열심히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쪽으로 이제 이강인 선수는 어렸을 때 좀 서툴었는데 지금 이미 많이 성장했어요.
정말 PSG 와서 정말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경기를 봤을 때 조금 더 성장한 게 아닌가 이런 긍정적인 얘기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엔리케 감독도 평가를 했는데 레키프에서 이강인과 마율루를 선발로 내세운 결정이 결실을 맺었다라면서 이 중앙 미드필더 기용 자체에 대해서 옳은 판단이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이강인에 대해서는 또 약간 진짜 단점은 기술 남용이 좀 있다는 것.
방금 내가 <laughs> 괜찮아지고 있다고 했는데 <laughs> 엔리케는 아직 아니라고 그러네.
<laughs> 네.
네.
이거는 <clears throat> 레키프에서 얘기를 한 건데, 네.
아, 레키프예요? 네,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기술, 네네.
아, 엔리케 감독을 평가할 때와 경기 리뷰를 할 때군요. 네.
그쵸. 근데 기술 남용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남아있을 수 있는데, 네, 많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이 줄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약간의 아쉬운 점이지 사실상 평가는 그 위에 있던 그런 평가와 경기력을 일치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발기술이 없고 간결하게만 플레이할 수 있었던 그거밖에 못하던 선수는 고점이 여기인 거고, 이강인 선수는 원래 발재간이 엄청 있는데 약간 낭비성 플레이가 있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 완벽한 균형과 어떤 지능을 장착하면 고점이 훨씬 높은 거죠. 예.
엄청나게 높아지죠. 그 가치는.
지금도 이미 파리 생제르맹의 준주전급 미드필더일 정도, 주전급 미드필더일 정도로 이미 실력이 좋은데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냥 축구에 눈을 뜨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요는. 네.
더브라이너 이런 선수들처럼 어느 순간에 확 터질 순간에 아직 한 번 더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의 이번 약간 오른쪽 기용이 좀 시사하는 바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약간 맞물린 영입설 같은 게 있습니다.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 나폴리 특급 그리고 조지아 특급인 이 선수가 아무래도 PSG의 올 분위기입니다. 일단.
상당히 유력해지고 있죠. 네, 이미 개인 합의는 됐다고 하고요.
네, 그렇죠.
네.
PSG와 나폴리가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서 다시 대화를 나눌 예정이며 이번 주에 흐비차가 PSG에 도착할 가능성도 언급됐다라고 좀 레키프도 보도를 했습니다.
급물살이라는 거네요. 또 이제 콘테 감독은 이런 거 이제 숨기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면 본인이 섭섭한 게 있으면 <laughs> 말을 해야 돼, 성격상. 그래가지고 네, 흐비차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을 때 걔가 이적을 요청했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실망스럽다.
네.
뭐 그러나 그가 잔류하더라도 뭐 내가 묶어왔다고 생각하는 걸 원하지 않기에 눈물을 머금고 너를 보내줄게. 되게 되게 옛날 한국 아이돌 가사 노래처럼.
내가 되게 구구절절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시즌 전에 이렇게 설득을 했는데 이제 뭐 나간다는 걸 내가 뭐 잡을 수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젝스키스 노래 가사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그리고 흐비차가 나폴리에서 진짜 조금 받았어요, 연봉을.
연봉을
가면서 5배를 그러니까 나폴리 내에서 하위권이에요. 중하위권.
이래서 뭐 이적설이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파리생제르맹 가면서 5배를 올리는데 그래도 파리생제르맹 중에서는 뭐 높은 편은 아니랍니다.
와.
네, 5배를 올리는데.
<laughs>
근데 이제 나폴리가 원래 선수 오래 붙잡아 놓고 싸게 굴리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네.
뭐 김민재 선수가 buyout이 있으니까 바로 나갈 수 있었던 거고, 오시멘 지금 안 보내려고 막 싸우는 거 봐도 알 수 있듯이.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흐비차가 오시멘 케이스를 보니까 파리생제르맹이 더 이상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계약 만료 2년 전에 팔아야 돼. 안 그러면 오시멘처럼 막 너무 복잡해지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흐비차가 좀 있으면 2년 남습니다. 근데 재계약 안 하는 거 보고 아 많이 받고 그냥 팔아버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흐비차 이적은 사실상 시간 문제다. 이번 시즌 PSG가 좀 확실히 공격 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영입을 하는데 문제는 좀 흐비차의 자리입니다. 예, 흐비차도 정통 스트라이커는 아니죠. 왼쪽 측면 자원인 선수이고 물론 뭐 엔리케가 또 오자마자 너 한번 스트라이커 서봐.
그쵸, 그쵸. 가짜 9번.
<laughs> 예, 뭐 골도 스탯도 좋고 뭐 도움도 할 수 있네 뭐 이러면서 좀 넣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근데 넣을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자리 왼쪽입니다. <laughs> 그래서 만약에 무아니가 프리미어리그 팀이나 뭐 다른 데로 이적을 한다 했을 때는 스트라이커가 하무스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측면 자원이 흐비차가 들어가면서 좀 넓어지는 게 되는 건데 그럴 경우에 이강인의 윙어 기용도 다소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일단 측면 자원만 봤을 때는 뭐 바르콜라 있고 두에도 측면 자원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또 흐비차가 추가가 되죠, 왼쪽에는.
네.
그리고 오른쪽만 봤을 때는 뎀벨레 그리고 이강인인데 상황에 따라서 바르콜라가 또 오른쪽에서 뛸 수 있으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바르콜라가 지금 왼쪽에 붙박이로 나오고 오른쪽과 가짜 9번 자리를 놓고 이강인, 뎀벨레 두 개가 막 돌아가면서 뛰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이게 물론 바르콜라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서 이기도 하지만 바르콜라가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을 정도로 골은 많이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마다 기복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요즘은 또 좀 잘 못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흐비차 이적설에 관련해서 프랑스 매체들이 하는 보도를 보면 일관적인 게 엔리케가 왼쪽 측면에서 바르콜라를 너무 붙박이로 쓰고 싶지 않고 바르콜라의 강력한 경쟁자, 바르콜라 후보 말고 바르콜라를 밀어낼 수도 있는 류의 그 정도 수준의 선수를 원했다.
네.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바르콜라가 흐비차한테 왼쪽을 양보하고 너도 한번 떠돌아다녀봐 <laughs> 이런 느낌으로 바르콜라도 가짜 9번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몇 잘라 해볼래?
네. <laughs> 네. 그렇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반적인 공격진 전반의 포지션 이동, 경쟁 구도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일단 두에는 계속, 네.
제로 콜라 누구냐? <laughs> 네. 네.
<laughs> 두에는 제로톱으로 썼다가 골도 넣고 하다가 최근엔 또 왼쪽으로 계속 나오고 있고, 이 선수도 드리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왼쪽에서 좀 잘 쓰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만약에 교통정리가 왼쪽에 흐비차 두에, 오른쪽에 바르콜라, 뎀벨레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그러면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미드필더나 아니면 공격형 미드필더나 좀 변동이 생길 가능성이 좀 생긴다는 거죠. 어쨌든 출전 시간이 지금보다 저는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일단은 너무 전술적인 키로 많이 쓰이고 있어서.
또 이제 쉽게 말해서 콜로무아니는 거의 뭐 전력 외인데 그 선수를 내보내고 흐비차는 될 거면 주전이잖아요.
네. 그렇죠.
주전을 데려온다는 거, 전력 어개를 내보내고 주전을 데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격진의 전반적인 퀄리티가 올라간다.
네.
그럼 뭐 이강인 선수는 다른 포지션으로 많이 옮기면서 뛰게 될 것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PSG 미드필더진이 폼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에메리도 폼이 떨어진 지 꽤 오래됐고, 사실 에메리가 저 오른쪽 메짤라 자리에서 굉장히 잘해줄 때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엄청난 토탈 사커급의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극찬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요즘은 확실히 투지나 이런 부분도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평가를 좀 좋게 받지 못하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가 지금 오른쪽에서 워낙 잘하고 있으니까 이후에 좀 교통정리가 된다면 이강인이 저 오른쪽 메짤라 자리에서 계속 뛸 가능성도 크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저는 뭐 사실 약간 이강인한테 이론상 제일 맞는 게 오른쪽 메짤라임에도 불구하고 이강인이 커리어를 통틀어서 오른쪽 메짤라를 별로 안 뛰었습니다.
네. 이번 시즌만 해도 이제 두 번째예요.
네.
계속 오른쪽 윙어가 제일 많고 커리어 역사 거의 100경기 가까이 뛸 정도로. 네. 나머지는 조금 조금 뛰는데 그 중에서도 오른쪽 메짤라 자리는 거의 제일 안 뛴 자리입니다.
오히려 메짤라를 뛰면 왼쪽 메짤라를 뛰는 게 훨씬 많아요.
그쵸.
마요르카 때.
마요르카 시절에 네, 그런 경우 많았죠.
그리고 제가 오른쪽 메짤라로 뛰는 걸 현장에서 한번 봤던 적이 있는데, 제가 가끔 얘기하는데 그 U20 월드컵 첫 경기 때.
네.
근데 그때는 그걸 소화를 못했어요.
그때는 공도 많이 끌었고. 네.
이강인 선수 오른쪽 메짤라로 놓으려고 정정용 감독이 특훈까지 시켰는데 소화를 못 해가지고 이강인 활용법을 고민하다가 아예 이강인 제일 편한 자리에 공미에 놔주니까 이강인이 그때부터 팀을 다 지휘하면서 그 대회 MVP가 됐었죠.
네. 그렇죠. 그때 그 처진 스트라이커 혹은 뭐 공격형 미드필더.
예, 네, 오세훈 내 말만 들어. 약간 이 스타일로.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이론상 왼발잡이 플레이메이커고 오른쪽에 치우쳐서 공 받고 45도로 보면서 뿌리는 걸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플레이메이커지 윙어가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 mezzala가 이상적이다.
네. 네. 그렇죠.
베실바, 다비드 실바처럼 저 자리가 이상적이다 말을 했지만 뛴 적이 별로 없어요, 애초에.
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잘 자리 잡는다면 아까 말한 어떤 기술적인 판단력의 문제뿐 아니라 포지션 면에서도 이강인이 step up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저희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강인 선수의 지금 이제 남은 숙제는 이제 한 포지션에서 최고가 이제 완전 B클럽 주전급의 선수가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좀 그 자리가 뭐 개인적인 바람으로 저 오른쪽 메짤라 했으면 하고.
그 묘하게 저 자리만 빼고 다 뛰었단 말이야, 그동안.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또 지금 뭐 아스널 이적설 등등 뭐 많이 나오잖아요. 뭐 아스널 지금 아스널 같은 경우는 지금 외데고르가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가 지금 들어가도 뭐 충분히 주전 경쟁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예전보다 폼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외데고르도.
메데고로 가요?
네.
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이제는 좀 자리를 잡고 윙어는 약간 뭐 윙어 물론 국대에서도 정말 잘하고 하지만 항상 그 아쉬움이 남는 거는 스피드가 필요한 상황. 뭐 이런 상황에서 조금 뭐 많은 팬들도 좀 아쉬움 표하기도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평가가 많이 갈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강인이 공미나 뭐 마젤라 같은 데 있고 다른 스피드 좋은 선수를 오른쪽 윙어로 한 명 더 놓으면 예, 시너지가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지. 예, 이번에 뎀벨레도 오른쪽에서 또 이강인이 지원을 받아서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강인 선수가 현재 격동하는 파리 생제르맹이 있지만 저희가 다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더 잘할 것이다 이런 쪽으로 얘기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선수를 굉장히 신뢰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이 선수의 기량을.
네.
네, 이강 흐비차가 온다. 사실 뭐 이강인이랑 포지션이 겹치진 않지만 아무튼 강력한 선수가 하나 오는 거니까.
아, 그렇죠. 유럽에서 많은 탑팀급이 탐내는 윙어죠.
그럼요. 일반적으로 보면 나머지 기존 선수들의 파이는 조금 조금씩 줄어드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이강인은 오히려 이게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전망하는 게 그만큼 잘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네. 아마 저희 이런 기대.
오히려 이강인이 뿌려주는 거를 흐비차가 잘 받아서 마무리를 잘 해주면 이강인 선수의 개인 스탯도 올라가면서 평가도 더 높아질 수 있고요.
그렇죠. 네.
물론 PSG가 지금 스트라이커만 지금 확실하게 있으면 훨씬 더 좋아질 텐데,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의 이런 불안보다는 기대 충족시킬 거라고 신뢰를 얘기해 보면서 이강인 선수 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